네, 안녕하세요. 민머니입니다. 오늘 팔월 십칠일 따끈따끈한 증시 업데이트 가지고 나왔고요. 지금 핫한 이슈는 미국 부동산 turnaround입니다. 미국 기관에서 조용히 담고 있는 이 주식들 정체가 뭘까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도어라는 회사도 저희가 몇 주 전에 커버를 했었는데요. 아, 지금 기대감이 더 오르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Let's go! 네, 워렌 버핏이 이번 주에 이 주식들을 사거나 아, 추가 포지션을 매매했는데요. 이 별표돼 있는 레나라든지 디알 홀튼은 직접 짓는 부동산주기 때문에 지금 어, 부동산 쪽에 관심이 많이 쏠리고 있고요. 네, 미국 주택 시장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지금 bottom picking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유월에 판매량이 아, 계속 좀 안 좋은 상황이고요. 지금 삼십 년 모기지 어, 이자가 육 점 육 퍼센트라 기존 사 퍼센트 많이 좀 비싼 상황이라서 아직까지는 완전 바닥이라고 좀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바닥에 가까워질 때부터 조금씩 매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 금리 인하가 되면 당연히 이제 부동산 시장에 긍정적인 어, 영향을 가져올 텐데요. 어, 지금 구월 어, 인하 확률이 구십삼 퍼센트, 그리고 시월에는 육십오 퍼센트, 어, 한 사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어, 한 내년 정도는 좀 기대를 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회복. 아, 회복이 중요하냐? 회복에 대한 믿음, 그리고 그 기대감은 연말까지 지속될 것 같습니다. 네, 주식은 어, 어느 정도는 기대감을 먹고 사는 어, 에셋 클래스이기 때문에 어, 지금 같은 상황에서 어, 조금 매수를 해 놓으셔도 어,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어, 홈디포 같이 관세 영향을 어, 받을 수 있는 종목들은 조금 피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모게지 lender라든지 뭐 로켓 컴퍼니, 질로 플랫폼, 그리고 오픈도어 등을 많이들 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저희가 오픈도어라는 이제 주식을 커버를 했었었는데 어, 칠월 십육일 기준으로 이런 이제 투자 포인트를 전달해 드렸고요. 예, 회사가 뭐 사실 난리 났습니다. 지금 씨이오도 지금 잘린 상황이고 지금 리테일 투자자들이 엄청난 압박을 놓고 있고 기관들도 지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비즈니스는 사실 turnaround가 되지 않았지만 지금 기대감이 많이 반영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는 알아야 될 투자 포인트는 AI 전략을 이제 구체화하기 시작한다. 이게 이제 부동산 한 이십만 건을 어, 거래를 이제 진행을 시키면서 여기서 축적된 데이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뭐 테슬라가 비전을 사용해서 그 에프에스디를 하는 것처럼 부동산도 뉴멕시코 뭐 이런 데 가면은 비슷하게 생긴 그 집들이 많아요.
몇 가구의 집에 그 데이터를 축적하다 보면은 그 동네에 있는 어, 어떤 데이터를 꽉 잡게 어, 되는 셈이죠. 그래서 그런 노력도 많이 해왔기 때문에 지금 축적돼 있는 데이터는 워낙 많고 AI 전략을 잘 살려서 이걸 뭐 소프트웨어로 만들 수도 있고 pricing하는 그런 업체로 약간 변신도 할 수 있는 약간 가능성이 보입니다. 그리고 CEO change가 있었고요. 이 캐리 윌러라는 사람은 여태까지의 그 turnaround 하는 데는 굉장히 이제 도움이 됐지만은 어, 앞으로는 이제 AI 전략을 좀 잘 구사할 수 있는 씨이오가 들어오면 더 이제 주가에 긍정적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적 개선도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기관 투자가 미는 랠리가 곧 진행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캐리 윌러라는 사람이 이제 원래 그 트위터도 안 했었어요. 근데 이제 워낙 좀 리테일 쪽에 푸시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아, 이제 계정도 오픈하고 한 달 전 정도 계정 오픈한 것 같아요. 오픈해서 최근에는 이제 아, 나는 이제 더 이상 못 해 먹겠다. 아, 내려오겠다. 아, 이런 얘기를 썼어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조금 불쌍한 게 이 사람도 너무 크레딧을 못 받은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이제 회사가 가장 어려울 때 들어와서 코스트 컷이라든지 어, 뭐 비용 절감 어, 아주 잘 어, 진행을 시킨 사람이 어, 그러, 어, 그런 부분들이 최근 실적에 많이 나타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크레딧을 못 받은 거에도 좀 아쉬움이 있는데 이분 자체가 워낙 그, 그 사모펀드 출신이고 이제 코스트 컷, 어, 그리고 뭐 재무 관련해서는 굉장히 능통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금까지가 딱 좋은 타이밍이 아니었나. 아, 그래서 아, 이렇게 얘기를 했고 지금 재직한 기년이 한 삼 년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에 조인했을 때는 원 billion까지 적자가 날 때였어요. 엄청난 크게 적자가 날 때 지금 EBITDA 지금 흑자까지 만들어 놓고 나갔으니까 어, 정말 진짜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고 보고요. 그리고 에릭 잭슨이라는 그 헤지펀드 매니저가 처음부터 이제 오십 센트 때부터 이제 어, 이 주식을 찾아서 어, 굉장히 액티브하게 promote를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캐리 윌러 그 씨이오한테도 빨리 사임해라 이렇게 공개적인 압박을 넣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씨이오가 사임할지는 알았지만 이렇게 빨리 이루어질지는 잘 몰랐습니다. 네, 에릭 잭슨, 아, 오십 센트에서 팔십이 불의 주인공입니다. 팔십이 불까지 갈지 잘 모르겠지만, 아, 강하게 밀고 있습니다. 네, OpenDoor 주가가 이제 일 불 이하다 보니까 거래소 그 압박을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일 불 위로 이제, 어, 올려놓지 못하면은 이제, 어, 상폐할 수도 있다. 어, 이랬을 때 씨이오가 좀, 어, 멋이 없죠. 어, 오십육 센트에 어, 지분을 크게, 어, 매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노골적으로 이제 주주들은 아, 이런 씨이오는, 어, 어, 이런 씨이오는 우리가 함께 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노골적으로 사임해라 압박을 계속했습니다.
이 에릭 잭슨이라는 아, 캐릭터가 참 재밌는 캐릭터인데 토론토에 계신 헤지펀드인데 어, 저희가 exclusive로 인터뷰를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exclusive로 인터뷰를 좀 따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거, 그거는 제가 추후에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new 씨이오는 어, 씨티오입니다. 지금 어, 임시 어, 씨이오직을 할 텐데요. 어, 아무래도 이제 tech lead가 어, 좀 잘할 것 같다는 전 생각이 들고, 뭐 Rocket Company, Zillow, Opendoor 등 어, 좀 긍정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쪽에서도 인수 제의가 올 수도 있고, 어, 그리고 이사회 구성 그 일곱 명 중에서 이 스마트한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좀 파보니까 이게 다 약간 브이씨 출신들이고 약간 tech background 있고, 그리고 몇 분은 그 패니메이라든지 Lennar 같은 어, 부동산 자회사에서 대표로 계시고 뭐 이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분들도 캐리 윌러를 사실 밀어낸 거 보면은 어, 좀 나름 생각이 있다는 저는 그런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는 tech 회사다. 에릭 우는 어, 창업자인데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제 씨이오로 어, 활동을 하셨고요. 그리고 기스 라보이는 이제 공동 창업자인데 페이팔 마피아 중에 하나예요. 굉장히 스마트한 분들이고, 이안 웡, 이 사람도 옛날 그 씨티오 출신인데 이제 오픈이 어떻게 하면은 오백 billion까지 갈 수 있다, 이런 걸 공개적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다들 관심사가 쏠리고 어, 다시 뭐 회사로 return하거나 아니면 주주로 좀 활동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분도 어, 이제 tokenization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토큰화를 해서 이제 오픈, 오픈을 이렇게 좀 비즈니스를 바꾸는 건 어떠냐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최근에 산 사람들은 이제 앤토니 팜플리아노라고 crypto 쪽에 좀 유명하신 분이 어, 좀 대량 어, 매, 어, 매각을 하신 것 같고요. 그리고 헤지펀드 폴투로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 여기서도 어, 이 점 육팔 million share를 샀다고 합니다. 에로스트리트, 뭐 와이스, 약간 이런 special asset, special 어, 그 situation 잘하는 회사들이 많이 들어왔고요. 아무래도 기대감은 지금 충분하기 때문에 앞으로 execution을 어떻게 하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이에 대해서는 제가 한 번 더 영상 만들어 가지고 좀, 좀 deep하게 어, 커버를 해보고 싶은데요. 어, 지금 중개 수수료로 돈을 벌고 있고 한 오 퍼센트 정도 받고 있고, 어, 약간 추가 서비스들, 보험 closing, 뭐 mortgage loan 등으로 지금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어, 그쪽은 계속 잘 될 것 같고요. iBuyer 비즈니스가 이제 자기네들이 어, 직접 사서 이제 파는 건데 이쪽이 이제 어떻게 turnaround 될지에 대한 이제 관심사가 많이 몰리고 있어요. 지금 현금은 아끼고 있습니다. 이제 총알을 모아두었다가 금리 내리고 좀 시장 좋아지면은 아무래도 좀 더 어, active하게 사거나 이제 활동을 하지 않을까 싶고요.
어, 에이전트 파트너십 계속 열심히 하고 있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캐시 플러스는 이제 현, 우선 현금 거래를 한 다음에 어, upside에 대한 profit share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데이터, 부동산 데이터를 이렇게 많이 갖고 있는 회사가 별로 많지 않습니다. AI pricing tool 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이런 뭐 SaaS를 만들어서 사실 팔아도 지금 어, market cap보다는 더 받을 수 있다라는 어, 판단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굉장히 attractive하기 때문에 어, 사모펀드 큰 대형 피이에프들의 타겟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굉장히 간단하게 저희가 이제 뭐 부동산 업체들에 대한 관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요. 어, 지금 뭐 tech 회사들 너무 많이 오르고 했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이제 반대로 너무 좀 빠진 주식들을 많이 보면서 그런 기대감을 불어넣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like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가 깜짝 surprise로 그 에릭 잭슨 인터뷰라든지 여기 키 그 멤버들의 의견을 좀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eople will see me and cry. I'm gonna make it to heaven. Light up the sky like a flame.